네, 이어서 남아메리카 소식입니다. 콜롬비아에서 재활용업자들이 플라스틱병 십오 톤을 광장에 쏟아내면서 시위를 벌였습니다. 이들은 대부분 비공식 노동자로 분류돼서 노동법과 복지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다는데요. 열악한 노동 환경 그리고 생계 위기를 호소하며 제도적인 개선을 요구했습니다.
콜롬비아의 수도 보고타 중심에 있는 볼리바르 광장이 플라스틱 병으로 뒤덮였습니다. 일부 시위대는 쓰레기 더미 위에 누워 항의의 뜻을 전했습니다. 시위는 열악한 노동 환경과 불안정한 생계를 호소하기 위해 재활용업자들이 직접 나선 행동이었습니다. 십오 톤의 플라스틱 병을 광장에 쏟아내며 도시의 쓰레기 처리 체계가 자신들의 손에 달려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Los recicladores de Colombia hemos hecho una pequeña acción demostrativa de lo que sería la ciudad sin el trabajo de los recicladores, de lo que sería la, el colapso de los sistemas de manejo de basuras.
이천이십 년 기준 보고타에서 활동하는 재활용업자는 약 이만 사천 명에 달합니다. 대부분은 비공식 노동자로 분류돼 사회보장이나 노동권 보호 없이 열악한 환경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재활용업자들은 하루 열다섯 시간을 일해도 오 달러 남짓 벌며 생계를 이어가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콜롬비아 최저임금에도 한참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최근엔 시장 규제 부재와 수요 감소 등의 영향으로 페트병 단가가 한 달 사이 오십 퍼센트 이상 급락해 생계가 위협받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시장 규제가 없다 보니 재활용품 가격은 전적으로 구매업체가 임의로 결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Eh, a eso es lo que le invitamos, para que ellos también miren esta labor. Esta labor que está aquí es para que dignifiquen el precio interno del material.
재활용업자들은 단순한 생계 문제가 아닌 제도적 개선이 필요하다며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콜롬비아 중부 작은 마을 모니키라에서 제십구 회 지역 당나귀 경연대회가 개최됐습니다. 멋진 의상을 자랑하고 우렁찬 울음소리를 뽐내는데요. 전통 의상을 입은 당나귀부터 재생지로 만든 독특한 의상을 맞춰 입은 당나귀까지 다채로운 매력의 참가자들이 마을 거리를 가득 메웠습니다. 행사는 이십삼 년 전 지역 농부들과 오랫동안 그들의 충성스러운 조수였던 당나귀를 기리기 위해 시작됐는데요. 보야카 지방에서 사랑받는 전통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눈부신 디지털 예술작품 같은 사진이 우주에서부터 날아왔습니다. 칠레 산꼭대기에 있는 베라 루빈 천문대가 처음 공개한 생생한 우주 모습인데요.
By this one groundbreaking, they are already revealing the universe on an unprecedented.
세계에서 가장 큰 디지털 카메라로 담은 사진 천백여 장을 구성해 만들었습니다.
Later this year, the Rubin Observatory will launch its ten-year mission called the Legacy Survey of Space and Scientists say the data collected in the new facility's first and the U S Department of Energy's Office of 전시장 한가운데 올라간 까만 소 한 마리.
향후 십 년 동안은 미국 국립과학재단과 미국 에너지부 자금 지원을 받아 남쪽 하늘을 조사할 예정인데요. 얼마나 더 매혹적인 우주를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구리로 만든 동상이 아닌 초콜릿으로 만든 조각품입니다. 칠레 남부 초콜릿 축제에서 오백 킬로그램의 거대한 초콜릿 소가 방문객들을 반겼는데요. 축제 참가자 중 한 아이는 소 젖통에서 흘러나온 액상 초콜릿을 모으는 체험을 하기도 했습니다. 제작자들은 초콜릿 소를 부수는 퍼포먼스를 보이며 행사를 마무리했는데요. 작품 조각들은 경매에 붙여져 참석자들에게 전달됐습니다.
황량한 칠레 사막 아타카마에 남몰래 자라나는 채소가 있습니다. 양상추와 레몬인데요. 아타카마 사막센터 연구원들이 지구상 가장 건조한 사막에서 안개 물로만 수경 재배하고 있습니다. 두 기둥 사이에 매달린 그물망으로 공기 중 작은 수분을 가로채 물방울을 만들고 그 물을 물탱크에 저장해 식물에 제공하는데요. 양상추와 레몬이 모두 건강하게 수확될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